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사람들은 인센티브, 동기부여 차원의 유인책에 따라 움직입니다. 유명한 경제학 교재의 초반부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채워질 정도죠. 사람은 인센티브의 동물이라는 겁니다. 이 이론으로만 본다면 이번 2020 도쿄올림픽 우리 대표팀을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축구나 야구처럼 프로 선수들이 주축이 된 경기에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죠. 이들에게는 군 면제권과 몸값 같이 엄청난 인센티브가 걸려 있었습니다. 반면 여자 양궁 안산이나 배구 김연경 선수의 투혼, 또 남자 수영 황선우나 육상 우상혁 선수가 보여준 활력은 이와는 큰 관련이 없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잠시나마 행복하게 해준 이들의 공통점은 인센티브라기보다는 오히려 멘탈, 정신력이 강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속된 말로 멘탈 갑의 경지를 보여줬습니다. 심리학자들이 강한 정신력의 주요 요소로 꼽는 게 대여섯 개 있는데요. 낙관적인 사고, 상황에 대한 몰입, 의미와 목표, 자존감, 회복 탄력성 같은 것들입니다. 각각 단어들과 직결되는 이번 올림픽 경기나 인터뷰가 바로 떠오르지 않습니까? 안산 선수는 자신의 SNS로 쏟아지는 옹졸한 비난에도 아랑곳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다그쳤습니다. 쫄지 말고 대충 쏴. 낙관주의와 몰입, 자존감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멘탈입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온 국민을 감동시킨 단체 종목인 여자 배구, 마지막 올림픽에서 김연경 선수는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는다며 목에 피가 나도록 외치면서 뛰겠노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예선전에서 브라질과 세르비아에 패하고도 일본을 이기면서 힘을 냈고 8강전에서 세계 랭킹 4위 터키를 제압했습니다. 여자 배구 선수들에게는 경기의 의미와 목표가 분명했고 회복 탄력성도 높았습니다. 결과론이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온 국민의 관심과 기대가 쏠렸던 축구와 야구는 앞서 말씀드린 정신적 요소가 정말 부족했습니다. 인센티브가 아무리 좋아도 정신력이 부족하면 안 되고 지나친 관심과 기대는 정신력을 해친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자, 금요일 성공예감 시작하겠습니다.